어디로 가야 돼?
끝났어.
아, 정말 힘들어. 야, 그거 못 넘냐.
아, 너.
I know?
너 지금 비율 개똥벌레.
나는 개똥벌레. 너 원소주 먹어봤어?
어?
원소주 있으면 사서.
터미널로 가자. 아니, 뭐라더라? 남부터미널로 그래서 예매를 했어. 그 plan B를 짠 거지.
아, 졸려.
근데 결국 그렇게 됐다. 잘 탔다.
아,
숨을 헐떡헐떡 쉬면서.
둥글게 둥글게.
야, 좀 조용히 좀 해. 창피해.
근데 여기는 소리를 아무도 신경 안 써.
근데 나 아까 길방에도 진짜 신경 안 써.
아, 니는 그냥 길거리에서 뭘 하지 마.
흘린 거 먹고 내가.
아, 그러니까 너 왜 그랬어?
아니, 집에서 신발 신고 다니는 거야.
우리 씨가 왜 이렇게 빨리 나가? 지랄이야.
봐봐. 뭐? 캐스퍼? 에스파의 도깨비?
아니, 에스파의 버스 나들이.
에스파의 S A S M R. 근데 우리 에어팟이라서 잘 안 들릴걸? 저희가 마스크를 쓰니까 아무도 못 알아보고 있거든요.
안 찍으시면 안 돼요.
진짜. 힘들어. 으로 보시는데? 너무, 너무 관종 같아.
이거 뭐죠?
우리 아이돌 같다. 가슴이 뛰는데 I wanna make it pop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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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해.
아, 어디로 가야 돼?
다 원해 pop pop pop
아, 정신 같은 것 같아, 우리 너무 지금.
네, 자신감을 가져. 안녕.
야, 뒤돌아봐, 뒤돌아봐.
위에도 이쁘지? 어. 보고 있어. 나 모자 가져가.
득, 템, 템. 왜 없는데?
어?
왜 없어? 여기 그냥 다이소 시장 바닥. 지금 이러고 밥 먹는데 앞자리에 <laughs> 나란히 먹고 있어요.
광고 나왔어요? 아직 안 먹었는데? 안 나왔는데 물만 마셔.
아, 좀. 저 괜찮았어. 아까 음식 나왔을 때 보셨어.
찍었잖아.
그거 사진인데 이거
사진은 그거 이어붙이면 돼. 라이브로 저장한 다음에.
라이브 아닌데?
너 내가 왜 그래? 옛날로 자리를 옮기자. 어.
아니 비주얼 와 이럼?
아니랬는데 내가 본 거는.
나도.
이게 뭐야?
잘 먹겠습니다. 네, 여기 벌레 있어 조심해야 돼.
내 맘이지. 왜 찍으면 안 돼?
야, 짠!
머리 왜 이렇게 갑박고 같냐?
아, 나 진짜 배 개 아파, 너 때문에. <laughs> 야, 앞으로 가봐. 야, 나 진짜 어떡? 아, 아니, 나 진짜 니 때문에 지금 배가 존나 복근 생길 것 같아.
이거 찍어서 올려주라.
다시 춤 춰줘. 싫어. 이거 광각이야. 진짜 더러워.
마다 다 쳐보네.
너 취했어?
아, 잠깐만. 오늘 머리 안 감았잖아, 너.
응. 어제 까마한데?
우리 내일은 또 몇 시에 일어나게 될까? <laughs> 기대돼!
버스가
이러지 마요.
가위질 왜 이렇게 못해?
아, 가위질 잘해서 뭐해요.
야, 근데 진짜 푸짐하다.
먹어봐.
아니, 먹을 건데.
먹어봐. 왜? 너 너무 안 먹어봐. 먹어봐. 먹을 거면서 꼭 튕기더라, 너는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출근. 다음 주, 해줘, 해줘, 출근. 다음 주, 해줘, 출근. 꽃은 못 찍어. 진짜 등산한 어머니 같은데.
아, 내 맘. 야, 토 좀 그만 다뤄.
반대편 에스컬레이터를 타고.